아, 진짜요?
아, 이거 하셨어요? 아이고.
어떡해.
이게 뭐예요, 이거?
네?
이름.
이제 오늘 데리고 오는데 이름이 어딨어요?
아, 지금 안 됐어요.
다리 붙잡고.
아트 R이니까 R로 해야겠다.
아니, 얘는 저 누나 데려다 주려고.
어.
누나가 하나 키우고 싶다 그래.
얘 형제들 매 들어왔을 건데 꼬물이들 지금 다 나갔어요?
네, 다 나갔어요. 세 마리 들어왔는데 둘이 나가고 하나에서 남은 거.
예.
아이고.
아우 시끄러워.
모두 하지마.
아, 산타 왔다.
아이고 이뻐라, 아이고 이뻐라, 아이고 이뻐라.
산타 이 내 엉덩이 밑에 뭐가 지나갔는데 막.
<laughs>
어머, 내 엉덩이 밑으로 자꾸 지나가. 안녕.
산타가 지보다 작은 게 처음.
관심 좀 가져달라는데.
아이고,
나 핫플이다 야.
모두야.
음.